칠월 칠일 금요일 정봉주 품격시대 두 번째 이슈 들어가겠습니다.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두 공영방송의 사장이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언론계 안팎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임명한 사장 체제에서는 무너진 공영방송을 일으켜 세울 수 없다는 건데요. 하지만 두 사장들은 어떠한 응답도 하지 않은 채 버티고만 있습니다. 수많은 후배들과 해직 언론인들의 외침이 들리지 않는지 자신들이 아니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사람들과 함께 공영방송의 개혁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이 문제와 관련해 세 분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대훈 주간, 주간조선 기자 계속 자리 지켜주고 계시고요. 어, 권력의 엠비씨가 이렇게 무너지는 그 현장을 지켜봤고 이제 그 기록을 영화로 만들어 공개한다고 하는 독한 남자 최승호 저 엠비씨 pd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최민희 전 국회의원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곧 현 국회의원이 돼야 되는데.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앞에 그 햄버거병 그 피해 어머니하고 얘기가 좀 길어져갖고, 예.
음, 예, 예.
저 어머니는 자주 모시기는 좀 너무 슬퍼서 언론개혁은 저희가 또 시간 잡아서 언제든지 모실 수 있지만, 예.
음, 음. 그러시죠. 예.
아니, 최승호 피디가 한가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laughs> 최민희 의원은 조금 한가합니다.
<laughs> 아니, 이제 한가합니다.
원래 백수가 과로사 한다고
그거 제가 만든 말이에요.
음,
조심해서 쓰세요.
팔십오 년에도 있던 말인데요.
최민희 의원이 요즘 더 바쁘시지 않으실까 모르겠는데요.
누구요?
국정기획도 참여하시고 하기 때문에
네.
국정농단 자문, 아, 국정농단이 아니라, <laughs> 그 뭐죠? 국정, 국정기획자문회,
국정기획 자문
국정기획자문위원회.
국정농단 자문위원회 그럴 뻔했어요. 어. 자, 엠비씨 얘기 잘 아세요?
엠비씨의 선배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상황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죠?
아, 뭐 지금 이제 안에서 내부에서 이제 김장겸은 물러나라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들불처럼 뭐 퇴진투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막상 본인은 굉장히 이제 흔들리지 않고 어, 예, 전혀 미동도 없이 계속 가겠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예,
이제 그게
예. 지금 감사가 들어가 있지 않나요?
예, 뭐 노, 노동 고용노동부의 특별 근로감독이 들어가 있죠.
노조 탄압을 했는지. 예.
들어가 있는데 아마 어, 부당노동행위와 관련해서는 그동안에 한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마 뭐 노동부에 상당한 거를 많이 찾아내리라고 봅니다.
예. 음.
그 결과 아마 저희가 생각할 때는 어떤, 어떤 특별한 조치가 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음. 예. 가장 간단한 방법이 그 엠비씨 언론사 들어가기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세무감사 들어가는 게 정확하지 않나요?
그 공공자금을 어떻게 썼는지.
<laughs> 글쎄요, 뭐 하여튼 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는데 어쨌든 음, 이제 내, 내부 구성원들이 이제 저 정도로 일치된 목소리로 이제 사장이 좀 나가줬으면 좋겠다 한, 하면 사실 본인이 스스로 사퇴하는 게 에, 경우에 맞는 일이죠.
예. 예. 그럼요.
어, 자기가 이제 뭐 한 삼십 년 이상 일해온 어, 회사인데 그동안은 정치적인 입장 때문에 자기가 그 입장에 서서 굉장히 사실 많이 망가뜨려 놓은 거거든요.
예. 음.
그런 상황인데 이제 여러 가지로 촛불에 의해서 정치적인 상황도 바뀌었고 이런 상황에서 끝까지 고집하면서 마치 엠비씨를 무슨 태극기 부대의 뭐 진영처럼 만들겠다라고 저렇게 나오는 것은 역사적인 흐름에도 전혀 맞지 않고 본인을 위해서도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최민희 의원님, 평생을 언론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네.
네.
싸우신 투사 최민희 입장에서 김장겸 사장.
네. 음, 지금 이제 그 엠비씨를 보면 버티려는 자와 내보내려는 자의 대결이죠.
예.
예, 그런데 이게 버티려는 자의 수준이 이건 뭐 상상 초월이기 때문에 이게 상식적인 수준에서 법적 절차를 따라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이제 내보내려는 자들이 오히려 당황하는 형국이죠.
예.
예, 그리고 그 엠비씨는 그냥 혼자 있는 것 같지가 않고요.
예.
김장겸 사장과 그 주변에 똘똘 뭉친 어, 말하자면 알박기 인사들이 예, 똘똘 뭉쳐서 진지를 구축한다는 심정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친위부대. 아하. 예.
그리고 지금 그 과정에서 나타난 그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엠비씨 보도가 완전 그 알박기 인사들에게 사유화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고 보는 뉴, 엠비씨 뉴스데스크 이십 퍼센트 시청률 넘어가던 게 지금
뭐 오 퍼센트 네,
지금 뭐 이 퍼센트 나올 때도
이
이해합니다.
있고, 예.
퍼센트, 예, 이 퍼센트면 엠비씨에서는 거의 그 애국가 시청률 아니에요?
애국가 시청률이죠. 예. 그래서 굉장히 나쁜 보도를 많이 했어요.
예.
사실 엠비씨가. 어, 대선 과정에서도 뭐 나쁜 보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음. 예.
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영향력이 없었다는 것이죠.
음.
예, 그게 더욱더 이제 엠비씨 상황을 잘 이야기해주는 비극적인 겁니다.
예. 그렇죠. 엠비씨 상황은 그렇지만 그, 그런 나쁜 분들 몰아내는 거 선수 아니에요.
어, 그, 제가 옛날에 그랬는데
왜, 왜 못 몰아내세요? 책임지시고
음.
책임지고 사퇴할까요?
하야하세요. 아, 하야는 아니군요. 예.
근데
사퇴하면 안 되죠. 끝까지 몰아낼 때까지.
이게 이제 그 저는 예, 예전에 보면 정말 죄송하지만 조한동맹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음.
조선일보 한나라당 동맹인데요.
음.
지금은 보면 음, 자엠 동맹, 김자 동맹, 자김 동맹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참 못 알아듣겠어요.
예, 그게 그 자유한국당과 엠비씨의 그 알박기 인사들이 마치 뭔가 뭐가 있는 것처럼, 예, 예를 들면 뭐 노동부에 부당 노동행위를 신고하고 뭐 부당 노동행위에 관련한 이제 특별 감사를 시작하면 이거를 엠비씨가 자사 뉴스데스크를 통하여
예. 아하. 아하.
그걸 공격을 해요?
네.
네, 뉴스 막 그 메인 뉴스로 막 내보냅니다.
음.
이야.
그러고 나면 또 그거를 받아서 자유한국당의 일부 의원들이 언론 탄압 운운하면서 네, 이렇게 뭐 마치 언론 자유를 수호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M, 현재 김장겸 사장 체제 엠비씨를 놓고 언론 자유를 수호하겠다고 하니까 이게 이제 나중에는 헷갈리죠, 사람들이.
국회에서 또 항의하고.
예, 그런 형국입니다.
오, 그렇죠. 자꾸 그렇게 보도가 나가면 어쨌든 이 퍼센트도 보고 있는데 또 짤방으로도 돌고 국회에서도 이게 그 샤우팅을 하고, 이게 하고 그러면 예.
네. 그게 짤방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 퍼센트 시청률, 그리고 어, 지금 뭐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에서 십사, 오 퍼센트 차이, 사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최대치 십사, 오 퍼센트는 탄핵에 반대한 십사 퍼센트.
음.
그러니까 그 탄핵에 반대한 십사 퍼센트는 그 이 퍼센트 내지는 어떤 때 이 퍼센트보다 조금 더 될 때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냥 통칭 오 퍼센트 이하라고 하는데 오
예.
예.
퍼센트 이하의 뉴스데스크 시청률을 이제 보면서 다시 그, 마, 그 내용을 만들어서 짤방과 카톡방을 통해서 공유하면서 저는 이걸 태극기 부대의 시즌 투라고 부릅니다.
어. 음. 아, 최 PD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은?
네. 아니, 그래서 이제 우선 이제 이렇게 막 그 엠비씨 뉴스를 통해서 여론을 이렇게 혼탁하게 몰아가는 이런 부분들은, 예, 이런 부분들은 이제
야, 그 개인 뉴스네요, 그러게 되면. 엠비씨 팟캐스트로 전락을 했네, 그럼?
그렇죠. 그, 그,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이제 공범자들이라는 영화를 제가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실제 실상이 어떤지를 잘 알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그 구십 분짜리 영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영화를 보시면은 이제 지금 이제 막 만들었습니다.
그 만든 지 좀 되지 않았나요? 아, 그래요? 그럼 그 전에는 뭘 만들, 자백 말고 또 뭐 만들었었죠?
예, 막 만들어서 영화를요.
예.
제가 원래 뭐 그렇게 영화를 많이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자백 만들고 지금 두 번째 영화입니다.
자백은 저, 예. 아, 두 번째 영화에?
네네네.
아하.
원래 제가 영화 감독인 걸로 생각하시는. <laughs>
아니, 출연도 하셨어요.
좀 싸워야 돼, 싸워야 될 분이 그 깔때기 들이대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주연 배우로 주-, 했다가, 어, 그 원세훈, 조연 원세훈, 그 다음에 김기춘.
예. 그렇죠, 자백. 예. 네.
예, 김기춘 그, 그, 저 출연료도 좀, 좀 주시죠. 그 영치금으로.
지금 뭐 들어가 계셔가지고 좀 뭐 보내드리긴 해야 되겠죠?
예. 아, 이번에 공범자들 그 내용을 영화로 만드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공범자들 중에는 조선일보는 안 나오나요?
아, 조선일보는 뭐 이번에는, <laughs> 예, 예.
예. 이번에 빼줬어요?
이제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야기니까.
아하.
예. 그래서 이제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이제 김재철 사장, 뭐 이런 분들이 만들어내는 우리 뭐 상당히 그 출연진이 화려하고 나름대로는 굉장히 재밌는 영화입니다.
예. 음. 예. 예, 그러네요. 어, 영화배우, 아, 감, 그 대통령이 그렇게 영화배우로 데뷔하는 경우는 잘 없을 텐데.
예. 이명박 대통령 같은 분은 상당히 중요한 그 역할로, 예.
어,
저도 이제 두 번이나 그분을 만나 뵈서 이렇게 뭐 상당히 재밌는 장면으로 이렇게.
예. 어, 저기 나오네요.
하실 말씀이 없으십니까? 아, 이거는 이제 김인규 예? 사장, 케이비에스 김인규 사장 만나서 지금 이야기 나누는 과정인데, 이게 이제 케이비에스의 고대영 사장, 지금 현재 사장이죠.
예. 어허. 예. 예. 아니, 아까, 아니, 어, 또 대, 부끄럽게 대학 선배고 대학 때 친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창피해 죽겠어요. <laughs> 조선일보는 이번에 빠졌대는데 안타깝게.
아, 영화에 나오지 않는다는 말씀이시죠?
예. <laughs>
네. 뭐 영화에 등장하는 게 좋은 거라면 아, 아쉬운 대목인 것 같은데요.
예.
음.
제가 그 저는 이제 엠비씨 같은 경우는 예컨대 A 노조에 있는 선배도 있고 또 B
음.
음.
노조에 있는 선배도 있고 심지어는 또 그것이 아닌 두 노조가 아닌 다른 노조에 있는 지인분도 계신데
음.
네.
그 저, 저조차도 이제 이를테면 이 사, 뭐 이 사건이랄까 이 사안의 본질이라는 것은 경영진이 얼마나 이 엠비씨를 그 위태로운 상황으로 몰고 갔느냐에 대한 그런 부분이 아닐까 하는데요.
음.
그거는 좀 전에 그 말씀하신 공범자들이라는 영화 줄거리를 좀 말씀하시면서 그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쯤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이고, 슬그머니 피해가네.
<laughs>
<laughs> 아니, 주간조선은 조선일보보다 좀 낫대요, 그래도.
아, 예.
네.
예. 공범자들, 그, 예.
공범자들은 이제 이천팔 년부터 사실 이명박 대통령이 와서, 이명박 대통령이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최순실 게이트를 만들어내신 분이에요.
예. 예, 이명박 전 대통령 혹은 이명박 씨 이렇게 불러주세요.
이명박 전, 그렇죠, 뭐.
예, 이명박 전 대통령.
그럴까요?
예.
그래도 이제 전 대통령이긴 하니까.
예.
그래서 그 공영방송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순차적으로 완전히 그냥 장악을 해가지고 자기 이제 허수아비로 만든 사람이 이명박 대통령이고, 그 과정에서 그 어떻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케이비에스, 엠비씨에 벌어졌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죠.
음. 음. 예.
그때 이거는 뭐 공개된 적이 없는 영상이고, 굉장히 그 방송사 내부에서 방송사 직원들이 찍었던 그 당시에 그 영상들이기 때문에 아마 보시면은 굉장히 기가 막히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예. 아하. 어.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결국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결국은 이제 인수인계를 한 거죠.
음. 그렇죠.
예. 박근혜 전 대통령쯤 왔을 때는 이제 공영방송 완전히, 네, 여기 지금 이명박, 이명박 전 대통령, 이 지금 카메라를 우리가 딱 저 핸드폰으로 찍으려고 그러는데 주변 경호원들이 그냥 바로 잡아채는 장면이고요.
예. 아, 삼성동 그 빌딩이네요, 저기가. 아하. 제가 저 앞에서 일 인 시위하고 그랬었는데. 예. 예. 어, 저 혓바닥은 지금도 나오네요.
예. <laughs> 제가 언론을, 언론, 언론을 파괴한 파괴자라는 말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 아, 참 빨라요. 예. 예.
이렇게 질문을 던지니까 그래서 이제 무슨 대답을 했느냐? 이거 질문에 아까 보니까 있던데 그거는 비밀이고요.
예.
그 영화의 스포일러기 때문에.
음. 예.
<laughs>
저하고 또 영화 공동 상영 한 서너 번 하셔야겠네.
아, 좋죠, 뭐.
지난번 자백 나왔을 때 제가 육백만 원 쌌어요, 최민희 의원님.
<laughs> 예.
좀 그런 거 좀 기억해 두세요.
아니, 같이 막 부산까지 내려가시고, 어, 예.
예, 부산, 서울, 대구, 부산 이백 명씩.
네.
예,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거든요, 이
그럼요. 예.
네.
영화를. 이거, 그러니까 그 영화도 보고 우리 여기 또 품격시대도 듣고.
예.
근데 구체적인 방법을 정말 어떻게 찾을 거예요, 최 의원님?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어떤 한 팟캐스트 방송에 나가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법과 원칙대로 간다.
예. 법과 원칙대로.
예, 법과 원칙대로 가면 해결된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욕, 욕폭탄을 맞았습니다.
음.
어, 그래서 전,
무슨 법, 쟤들은 안 그랬는데 무슨 법과 원칙대로 하냐? 이런 거죠.
네, 네. 그런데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이명박 정권에서 완성된 방송 장악을 박근혜 정권이 완벽하게 향유하다가 최순실 사태가 난
예. 음.
그렇죠.
것이잖아요.
아하.
어.
예, 그런데 그 과정을 보시면 법과 원칙대로 어, 방송 정책을 쓰지 않아서 방송이 망가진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최초의 방송 장악이 일어나는 장면은 신태섭 교수의 방통위원 해임입니다. 예, 그거 왜 그러냐면 케이비에스 그 이사회가 사장을 뽑는데요.
음.
그 이사회 구조가 여칠, 야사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처음에 신태섭 그 교수를 해임시키는 작업을 하면서 김금수 이사장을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물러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사퇴를 하십니다. 그럼 한 명이 넘어오면 육 대 오죠.
예.
그럼 이게 거꾸로 이제 육 대 오가 되려면 신태섭 교수를 해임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신태섭 교수를 왜 골랐을까? 저는 추측해 보건대 다른 이사들은 뭐 저항력이 좀 약했다든가 뭐, 뭐, 어쨌든 무슨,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아.
그래서 신태섭 교수를 이사,
신태섭 교수가 화력이 좀 좋은 편이신가 보네요.
화력도 좋고 논리적으로도 이제 뒷받침이 되는 분이니까 그래서 찍어가지고 해임을 시켜서 거꾸로 육 대 오를 만들었습니다.
음.
예, 그렇게 해서 타겟이 누구였냐?
예.
정연주 사장이었습니다.
어, 케이비에스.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정연주 사장을 해임시킨 이 과정이 다 탈법, 편법적인 과정이어서요.
음.
그 신태섭 교수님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해직이 당해, 그 해임 당했는데 나중에 그게 학교에서도 해직 당했어요.
해임당하고. 네. 음.
그러니까 해직 교수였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십 세기 들어서 해직 기자 시대가 우리가 끝났다고 많이 얘기를 했는데 동조투로 이게 이제 이명박 정권 시절에 일 호 해직 교수가 신태섭 교수였거든요.
예. 음.
그래서 육 대 오로 바꿔서 이제 둘 다 해임시켰다가 나중에 다 재판에서 두 분이 승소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네, 둘 다 승소를 했는데요.
예. 해임 무효 소송에 승소를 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불법 탈법적으로 방송 장악을 시도했기 때문에 생긴 거고, 여기서 잊으면 안 되는 게 그 불법 탈법에 모두가 뭐랄까요?
예.
어, 방관 내지는 협조자들이 곳곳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럼 이제 저한테 법과 원칙대로 하면 된다고 말하면 욕폭탄을 보내신 분들은 사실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이런 거죠. 이런 거겠죠. 그분들의 답답한 심정은 이런 걸 거예요. 한번 그 답답한 마음을 헤아려 보면 그렇게 언론을 장악하고 사장을 어, 마음 권력의 입맛에 맞게 그 갈아치우고 온갖 불법과 탈법을 했던 것을 지금 감사나 이런 합법적인 조처로 해갖고 들어가게 되면 무수히 많이 나올 텐데 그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하라, 하라고 하는 것은 자칫 잘못하게 되면 임기 보장하고 그 이후에 또 하고 이렇게 들릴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뒤에 붙인 말이 법이 방송법, 방송법만 있냐.
예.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도 있고 노동법도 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방송법이 작동하는 게 이제 여러 분야인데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그 종편 재허가 심사할 때 그 재허가 결과를 보고 정말 종편들이 악소리가 난 경우거든요.
예.
지난 종편 재허가 심사가.
음.
그런 식으로 재허가 심사를 제대로 하는 것도 법과 원칙의 범위 안에 있는 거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질문한 거에 대답을 좀 해보세요. 그 안에 자, 내재되어 있는 탈법과 불법적 요소를 감사할 수 있는, 조사할 수 있는 이러한 기능을 왜 작동하지 않나 이렇게 질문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작동하고 있다.
네.
그 다음 그 부당노동행위에 대해서 조사 들어갔고, 혹시 탈세나 그 배임횡령 이런 게 있는지 왜 그건 조사를 안 하죠?
네. 그거는 조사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죠.
그렇게 무책임하게 대답할 거예요? 감옥 가고 싶어요?
아니, 저는 감옥 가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는 무책임하게 대답해도 그게 그냥 저에게 합당한 거예요.
예.
무직자로서.
아니, 그러니까 그 최 pd님, 진짜 그 많은 분들이 어, 그 추운 겨울날 촛불을 들었고 이번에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미국 가갖고 한미정상 하는데 이렇게 내가 대우, 대접을 받은 것은 촛불혁명 때문에 그랬다.
네. 음.
촛불혁명을 영어로 씨씨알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씨씨알 그룹 아시죠? 그 연배시니까. 네. 오십 년대 반전 영화, 반전 노래 만들었던 Have You Ever Seen the Rain?
음, 글쎄요. 예. 아, 예, 예. 음, 음, 음. <laughs> 야.
어?
음.
무지개를 본 적이 있나요?
네, 예.
음. 그 네이팜탄 터져갖고 하늘에 무지개가 서-, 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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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월남전에서. 그걸 씨씨알이 반전 영화 하면서 Have you ever seen the rain? 음. 무지개를 본 적이 있습니까?
네.
그 씨씨알이 뭐냐면 시민혁명이에요.
네, 예.
Civil Candle Revolution.
음.
씨씨알.
아.
그것 때문에 내가 존중을 받, 받고 왔다.
음, 음.
반전 노래를 불렀던 그 그룹과 대한민국 캔들 혁명과 이렇게 일치될 줄 몰랐죠.
그렇죠. 네.
좀 이렇게 영혼 없이 답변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씨씨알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아니, 씨씨알은 글쎄 제가 잘 모르겠네요. 저는 잘 모르겠고, 음.
아, 그거 몰라도 괜찮아요.
아니, 원래, 원래, 원래 우리 저 정봉주 의원님은 원래 영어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고, 또 문화적으로 굉장히 잘 아시는 분이니까.
예. 예.
저는 저 맨날, 어, 저는 이제 원래는 감독이 아니고, 저는 이제 나쁜 사람들 쫓아다니던 이런 사람인데, 어떻게 좀 잘려서 밖에 나오다 보니까 <laughs> 어떻게 우연히 감독까지 됐고, 예, 그런 거죠.
감독은 여기시잖아요, 근데. 아, 예. 영화 감독이 됐고.
예.
그렇게 좀 조사를 하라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좀,
음, 그거는 뭐 관계 당국에서 알아서 하겠죠.
그렇죠.
예, 뭐 어떤 뭐 그런 문제점이 포착이 된다거나 하면 제 생각에 특별 근로감독이라는 것도 사실은 지극히 당연한 거거든요.
음, 예. 음,
원래는 이게 어마어마한 부당노동 행위들이 벌어졌는데 엠비씨 노조에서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에 그 근로감독을 신청을 해도 노동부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정부가 바뀐 다음에야 또 다시 신청하니까 이번에는 또 받아들여줬어요.
아, 안 하고 있다가, 음,
그러니까 이 정부라는 게 참 이 문제인데 그러한 부분들이 여러 군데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미 고소해 놓은 것도 있고 많아요.
음. 그렇죠.
고영주, 뭐 고영주 그 저 방문진 이사장도 사실 검찰에서 지금 조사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뭐 적법하게 제대로 조사를 한다 그러면 뭐 진작에 다 해결됐죠.
어, 그런 것만 진짜 적법하게 해도, 음,
요 고영주 이사장 건은 이제 제가 십구 대 때 그 문재인은 공산주의자, 네, 그
예.
음, 예.
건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걸 국감장에서 폭로를 했고, 제 생각 궤변을 좀 늘어놓으셨죠.
아, 음,
공산주의자라고 하지 않고 공산주의자 이고라고 했다, 이렇게.
음,
그런 궤변으로 답변을 하셨는데, 제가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라고 하셨죠.
공산주의? 음,
그랬더니 문재인은 공산주의자이고라고 했다, 이렇게.
음, 음,
<laughs> 그래서 그게 뭐 어디에 걸린다 이런 논쟁을 벌인 건인데요.
음,
이거를 그때 즉시 문재인 대통령이 대표 시절에 이걸 이제 소송을 걸었습니다. 명예훼손 민사 소송을 걸었고요.
예.
그래서 일 심에서 승소하셔서 이천만 원 승소 판결을 받으셨는데 아직 저에게 일부를 안 주신 걸로.
음, 예. <laughs> 지금 여기서 돈 얘기해요.
그리고 음, 형사재판, 그러니까 그 검찰이 이 그 문재인은 공산주의자 이 발언에 대해서 지금 조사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예. 음. 그렇죠. 명예훼손이죠.
네.
예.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네.
음. 그, 만일에 이제 저 사장이 이제 어쨌든 지금 빗장을 채우고 버티고 있는 거고, 그리고 사장을 둘러싼 아까 이제 최민희 의원님 표현에 따르면 이제 그 주위의 일부 세력들인데 이제 뭐 전문 용어로 이런 걸 부역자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만약에 이게 사장이 교체가 되고 적법하게 가면 또 이제 회사 내에서 그것을 정상화시키는 과정에서 엄청난 저항에 부딪힐 거 아닌가요?
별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이제 최승호가 돌아왔다 그러면 다 엎드려요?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어떤, 어떤 그 도덕적인 정당성이 전혀 없는 집단이에요, 거기가.
예, 예.
아, 그리고 원래 뭐 그, 그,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는 소위 말하자면 부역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무슨 뭐 대단한 무슨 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어, 회사 조직, 엠비씨라는 조직이 정상적일 때는 굉장히 주변부에서 말하자면 조직에서 별로 존중받는다거나 이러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아, 예. 음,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 조직이 말하자면 정상화되는 건데 그
음.
예.
과정에서 무슨 어떤 형태의 구심점이 있어서 저항을 한다거나 무슨 정당성을 주장한다거나 그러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항을 한다? 아, 음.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이제 찢기다시 같은 그 정도는 아닌가요?
어.
찌질한 사람들이죠, 한마디로.
아니, 근데요.
낚였어요. <laughs> 딱.
진짜 낚이셨고요.
네.
자부심 쩔죠.
그게 뭐 쩌는 게 뭐예요? 어디 은어를 그렇게 써요, 여기 와갖고.
아, 죄송합니다. 진짜 자부심과 자존감이 대단하신 언론인, 방송인이세요.
예. 예.
그런,
그러면은 이 부분만 좀 정리가 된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가장 문제가 된 건 양사 다 사장 아닌가요?
그렇죠. 예.
예.
사장이고, 그다음에 사장을 사실 이 사장을 결정하는 게 지금 이사회에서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방문진 이사회, 엠비씨 같은 경우는.
예. 근데 이사회가 그대로 있잖아요.
예.
네.
그럼 설사 예를 들어서 사장이 예를 들어 사퇴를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김장겸 씨가 사퇴한다 손 치더라도 거기에 고영주가 이사장인 거예요.
음.
그 고영주 씨는 문재인 그 대표한테 공산주의자라고 했던 사람이라고요.
문재인 대통령이요.
지금은 대통령이 되셨죠.
예.
옛날에 이제 더불어민주당 대표 시절에.
음.
그러니까 이 고영주라는 사람이 이사장이고 그 주변에 이 태극기 부대가 이사로 딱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상황에서는 김장겸이 나가더라도 또 다른 제이의 김장겸을 금방 다시 앉혀버릴 수 있는 이런 상황인 겁니다.
다수를 장악하고 있고. 음. 아하. 음. 그러니까 사장뿐만 아니라 그 방문진 이사회까지도,
그러니까 이사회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해결이 돼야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위해서 또 방, 그 방통위원장의 역할을 또 해야 되고.
그 역할을 가장 근본적인 건
뭐, 뭐 그런 것이 여러 가지 상식이 제 역할을 해야 돼요.
예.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법이 통과돼서 지금 이사회가 그럼 자동 해산되고 새 이사회 구성하는 것이거든요.
예. 음.
근데 지금 국회 상황이 녹록치가 않은데 저는 이제 고영주 이사장이 뭐라 그랬냐면 만약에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라는 자신의 발언이 법적으로 잘못됐다고 판단이 내려지면 사퇴하겠다고 했어요.
아하.
이게 국감에서 그대로 나와 있는, 국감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아하. 예.
그러니까 이제 재판이 지금 일 심 끝났으니까 빨리 이 심, 삼 심 진행하는 방법이 있죠.
예.
아, 근데 이심, 삼심 진행하는 건 <laughs> 어, 기대, 기대할 수가 없고.
예. 최 pd님, 그런데 어쨌든 이게 국민들 그 다수의 힘으로 만들어진 정부고, 그리고 대통령이 현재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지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희망 섞인 앞으로의 그 행보를 기대하고요.
네.
다음에 영화 내용 갖고 한 번 더 나오세요. 최민희 의원님과 함께. 오늘
예, 뭐,
끝났어요, 우리?
끝났습니다.
개봉할,
예.
끝난 거예요?
개봉할 때 불러주세요, 개봉할 때.
예.
와.
개봉할 때.
저도, 저도 그때 나오겠습니다. <laughs> 하도 말씀을 안 해주셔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어, 촛불로 정권이 교체됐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뜻과 아, 의지, 의사를 정확하게 대변하는 언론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최승호 피디가 엠비씨의 아, 주축으로 다시 들어가, 들어가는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는데, 어쨌든, 음, 이제 내, 내부 구성원들이 이제 저 정도로 일치된 목소리로 이제 사장이 좀 나가줬으면 좋겠다 한, 하면 사실 본인이 스스로 사퇴하는 게 에, 경우에 맞는 일이죠.
예. 예. 그럼요.
어, 자기가 이제 뭐 한 삼십 년 이상 일해온, 어, 회사인데 그동안은 정치적인 입장 때문에 자기가 그 입장에 서서 굉장히 사실 많이 망가뜨려 놓은 거거든요.
예. 음.
그런 상황인데 이제 여러 가지로 촛불에 의해서 정치적인 상황도 바뀌었고 이런 상황에서 끝까지 고집하면서 마치 엠비씨를 무슨 태극기 부대의 뭐 진영처럼 만들겠다라고 저렇게 나오는 것은 역사적인 흐름에도 전혀 맞지 않고 본인을 위해서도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최민희 의원님, 평생을 언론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네.
네.
싸우신 투사 최민희 입장에서 김장겸 사장,
네. 음, 지금 안녕하세요.
예, 곧 현 국회의원이 돼야 되는데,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앞에 그 햄버거병 그 피해 어머니하고 얘기가 좀 길어져갖고, 예, 저 어머니는 자주 모시기는 좀 너무 슬퍼서 언론개혁은 저희가 또 시간 잡아서 언제든지 모실 수 있지만, 예, 아니 최승호 pidi가 한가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음, 예, 예. 음, 음. 그러시죠. 예.
<laughs> 최민희 의원은 조금 한가합니다.
<laughs> 아니, 이제 한가합니다.
원래 백수가 과로사 한다고
그거 제가 만든 말이에요.
음,
조심해서 쓰세요.
팔십오 년에도 있던 말인데요.
최민희 의원이 요즘 더 바쁘시지 않으실까 모르겠는데요.
누구요?
국정기획도 참여하시고 하기 때문에
네.
국정농단 자문, 아, 국정농단이 아니라, <laughs> 그 뭐죠? 국정, 국정기획자문회,
국정기획 자문.
국정기획자문위원회.
국정농단 자문위원회 그럴 뻔했어요. 어. 자, 엠비씨 얘기 잘 아세요?
엠비씨의 선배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상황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죠?
아, 뭐 지금 이제 안에서 내부에서 이제 김장겸은 물러나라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들불처럼 뭐 퇴진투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막상 본인은 굉장히 이제 흔들리지 않고 어, 전혀 미동도 없이 계속 가겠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예,
이제 그게
예. 지금 감사가 들어가 있지 않나요?
예, 뭐 노, 노동 고용노동부의 특별 근로감독이 들어가 있죠.
노조 탄압을 했는지. 예.
들어가 있는데 아마 어, 부당노동행위와 관련해서는 그동안에 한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마 뭐 노동부에 상당한 거를 많이 찾아내리라고 봅니다.
예. 음.
그 결과 아마 저희가 생각할 때는 어떤, 어떤 특별한 조치가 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음. 예. 가장 간단한 방법이 그 엠비씨 언론사 들어가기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세무감사 들어가는 게 정확하지 않나요? 그 공공자금을 어떻게 썼는지.
<laughs> 글쎄요, 뭐 하여튼.
칠월 칠일 금요일 정봉주 품격시대 두 번째 이슈 들어가겠습니다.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두 공영방송의 사장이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언론계 안팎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임명한 사장 체제에서는 무너진 공영방송을 일으켜 세울 수 없다는 건데요. 하지만 두 사장들은 어떠한 응답도 하지 않은 채 버티고만 있습니다. 수많은 후배들과 해직 언론인들의 외침이 들리지 않는지 자신들이 아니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사람들과 함께 공영방송의 개혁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이 문제와 관련해 세 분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대훈 주간, 주간조선 기자 계속 자리 지켜주고 계시고요.
어, 권력의 엠비씨가 이렇게 무너지는 그 현장을 지켜봤고 이제 그 기록을 영화로 만들어 공개한다고 하는 독한 남자 최승호 저 엠비씨 pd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최민희 전 국회의원 자리하셨습니다.
이제 그 엠비씨를 보면 버티려는 자와 내보내려는 자의 대결이죠.
예.
예, 그런데 이게 버티려는 자의 수준이 이건 뭐 상상 초월이기 때문에 이게 상식적인 수준에서 법적 절차를 따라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이제 내보내려는 자들이 오히려 당황하는 형국이죠.
예.
예, 그리고 그 엠비씨는 그냥 혼자 있는 것 같지가 않고요.
예.
김장겸 사장과 그 주변에 똘똘 뭉친 어, 말하자면 알박기 인사들이 예, 똘똘 뭉쳐서 진지를 구축한다는 심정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친위부대. 아하. 예.
그리고 지금 그 과정에서 나타난 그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엠비씨 보도가 완전 그 알박기 인사들에게 사유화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고 보는 뉴, 엠비씨 뉴스데스크 이십 퍼센트 시청률 넘어가던 게 지금
뭐 오 퍼센트 네, 이하입니다.
지금 뭐 이 퍼센트 나올 때도 있고, 예.
이 퍼센트, 예, 이 퍼센트면 엠비씨에서는 거의 그